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월 11일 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해 주신 분 감사합니다. 1월 11일 월요일 쥐띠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도전하시고 오후부터는 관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남편에 대한 원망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고부 갈등도 일어나기 쉬운 때이고요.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애정 쾌청합니다. 성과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요. 경쟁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장벽이 많습니다. 잘 살피시고요. 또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이나 또 배신이 일어나기 쉬운 그런 때입니다. 잘 관리하시고요. 소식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일진입니다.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요. 경쟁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과 애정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풍성한 수확이 예정되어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오늘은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면 큰 수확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전 매우 유리한 그런 일진입니다. 성과도 기대 이상이고요. 기쁜 소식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애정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득 증대를 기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추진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서두르면 역효과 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금전 유리한 일진입니다. 성과 기대 이상이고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애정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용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의욕 충만한 날입니다. 욕심은 좀 줄이시고요. 의욕이 충만해서 되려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그런 일진이기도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애정 쾌청합니다. 경쟁도 우위에 있고요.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소식도 기대하기 어렵고 성과는 보통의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뱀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목받는 날입니다. 어디 가나 드러나고 눈에 띄는 그런 날입니다. 구설 시비는 조심하시고요. 금전 유리한 일진입니다. 애정도 쾌청하고요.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경쟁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력만큼 성과가 나타나고 또 웃음이 많은 그런 날입니다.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그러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참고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은 매우 쾌청하고요. 성과, 경쟁, 소식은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관계 개선의 적기입니다. 그동안 소원했던 사람에게 소식 한번 넣어보십시오. 좋은 반응이 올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성과가 났으면 공정하게 분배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 그런 일진입니다. 애정 쾌청합니다. 경쟁도 우위에 있고요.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성과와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원숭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서에 행운이 가득한 날입니다. 오늘은 문서 처리하거나 또는 계약하기 좋은 그런 일진입니다. 시험운도 좋고요. 참고하셔서 잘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소식은 아주 유리하고요. 금전, 성과, 애정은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닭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길을 개척해 볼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했던 것 말고 새로운 부분에 관심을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약간의 지출은 각오를 해야 될 그런 때입니다.
경쟁 유리합니다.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애정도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고요. 성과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걸림돌이 많고 뭘 해도 잘 이루어지지 않고 성과도 기대하기 어려운 그런 일진입니다. 이럴 때는 좀 쉬어가는 것 또는 미래를 준비하는 게 좋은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식 기대해 볼 만합니다. 금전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요. 애정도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경쟁도 피하시는 게 좋고요. 성과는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월 11일 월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정받고 존경받는 날입니다. 오늘은 성과가 풍성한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고요. 적극적으로 추진해 보는 그런 하루로 잡으시면 좋은 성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경쟁도 유리하고요. 소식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금전, 애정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이것으로 1월 11일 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무리하고요. 구독해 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